집이 화사하고 예쁘고 좋으니까 커피 맛도 좋네요. 오늘의 집은 이십사 평 아파트, 팬트리까지 여유로워요. 전실에 나와 있는데요. 키 큰 장으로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세 칸으로 마련해드렸고, 띄움 시공 해드렸고, 그리고 일괄소등까지 다 준비되어 있어요. 그리고 이십사 평 치고는 또 중문이 이렇게 널찍해요. 욕실 옆에 멀티 공간이 있는데 여기는 서랍장을 두어도 되고 콘솔을 놔도 돼요.
음, 그러네요.
네, 그래서 화이트로 다 도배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액자를 두어도 뭐 사진을 두어도 너무 조화로울 것 같아요. 화장실 보여드릴게요. <laughs> 메인 욕실인데요. 메인 욕실에 큼직한 수납장이랑 젠다이, 그리고 변기, 세면대 다 모두 준비되어 있고요. 여기 샤워부스인데 샤워부스와 또 단차를 두었어요.
음, 야, 진짜 독립적으로 이용할 수 있게 만들어 놓으셨네요.
네, 요밀조밀 다 들어갈 건 다 들어가 있으니 불편함 없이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일 번 방 안방으로 가실게요.
네.
오늘의 집 안방은요, 이렇게 보시다시피 작지 않아요.
어, 진짜 사이즈 넉넉한데요?
네. 창도 큰 창으로 마련해 드렸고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있고요.
야, 네.
그리고 사이즈는 삼천백에 삼천삼백.
어, 괜찮다.
네, 그리고 열 자, 열한 자 들어가요.
어, 그러게요. 붙박이장 충분히 설치하실 수 있겠어요.
네, 붙박이장 충분히 들어가고, 그리고 이 침대가 사이즈가 엄청 크거든요.
음, 맞아요, 맞아요.
그냥 오로지 쉴 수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침대와 옷장 정도만 있으면 충분하다고 생각해요. 세컨 욕실은 큰 거울장과 세면대, 변기 모두 준비가 되어 있어요. 이 집은 천만 원에 들어올 수 있는 특권, 대출 많이 됨, 이억대 중반, 그리고 뻥view, 어마어마한 view를 자랑하고 있어요. 저희 mountain view 어때요? 지금 모델하우스는 소파를 이쪽에다 두고 티비 다이를 저쪽에다 뒀는데 mountain view를 감상하고 싶으시다 그러면은 바꿔서 배치해도 좋을 것 같아요. 거실 사이즈는 삼천팔백, 삼천팔백이나 나오고요. 시스템 에어컨 준비해드렸고 공기순환기 들어가 있어요. 그리고 아트 월도 멋지게 준비해드렸답니다. 오늘의 집 아파트인데 포베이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. 이 번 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
네.
이 번 방 사이즈는 이천오백에 이천사백, 그리고 큰 창, 환기창 되어 있어요. 이 방도 침대와 책상이 충분히 들어가고 아니면 옷방으로 활용하셔도 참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요 앞에 공간이 히든 공간이에요. 방인 줄 알았죠? <laughs> 방 아니에요. 팬트리예요.
오, 와, 공간이 깊숙하게, 어, 돼 있네요.
어, 상당히 깊어요. 네, 그래서 수납장 짜가지고 팬트리로 이용하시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.
오늘의 집 천만 원이면 된다고 했죠? 삼 번 방 보여드릴게요.
네네. 네.
이 방은 좀 커요.
얼마예요?
이천팔백에 이천사백.
어. 오, 괜찮다.
네, 그리고 양창, 다용도실.
어, 그러네요.
이 정도의 방 사이즈면 아이 놀이방, 뭐 아이 방으로 충분히 활용이 가능하실 것 같아요. 다용, 어, 다용도실.
당도시 안 가요? <laughs>
이곳에 건조기만 넣으셔도 되고 세탁기, 건조기 쌓으셔도 돼요. 그리고 앞에 view를 보시면 이곳도 역시 뻥 view를 자랑하고 있어요. 디귿자 형태로 주방이 설계가 되어 있는데 동선이 너무 훌륭하고요. 그리고 식탁을 따로 놓지 않아도 의자만 놓고 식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나와요. 음.
그러네요.
여기는 냉장고 두 개 들어갈 자리가 충분히 마련되어 있고요. 그리고 여기 앞에 보시면 인덕션과 세탁기 또한, 네, 세탁기도 기본 옵션으로 제공하고 있으니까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으세요.
어, 세탁기까지 있어요?
그리고 빨래를 조금씩 할 때가 있잖아요.
네네.
그 용도로 쓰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오늘의 집은요, 쓰리룸에다가 또 넉넉한 주방과 거실이 있었고요. 그리고 팬트리 공간도 있어요. 그런데 이 집이 이억대 중반, 입주금 천만 원, 대출 맛집이라고 했죠.
어, 그래요.
오늘 이 집이 궁금하신 분은 대표번호와 매물번호 확인하셔서 저에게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빠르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